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지난 토요일 이 차 남북 정상회담이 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싱가포르 회담 취소 서한으로 모두들 우왕좌왕할 때 이 난국을 어찌할지 막막하기만 할 때 두 사람은 누구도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만났습니다. 남과 북이 각자의 체제로 살아온 칠십여 년간 그 이전까지 딱 두 번 있었던, 그것도 십 년 간격으로 두 번밖에 이루어지지 못했던 남북 정상의 만남이 겨우 한 달 새 두 번이나 가능하게 되었다는 사실, 그 사실이 중요합니다. 그들이 만나 어떤 대화를 나눴는지는 두 번째 문제입니다. 때로는 행위 자체가 그 어떤 형식과 내용보다 중요하죠. 두 사람의 만남은 칠십여 년 만에 어렵게 찾아온 한반도 평화의 기회가 또다시 무산될지도 모른다며 안절부절 하던 모두에게 그 자체로 위로가 된 겁니다. 그게 리더의 역할이죠. 모두가 걱정하고 불안할 때 격식과 관례와 과거에 매이지 않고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새로운 길을 내는 것. 그리고 기꺼이 그 길을 모두가 함께 나설 수 있도록 위, 위안과 격려를 건네는 것. 그게 리더가 할 일이죠. 지난 토요일에 두 리더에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김어준의 물개박수였습니다. 시사인의 네.
김은지입니다.
아, 우선 축하 음악을 저희가 준비했어요. 예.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 나는 안실로 내가 돌아간다.
예. 아, 금요일부터 토요일, 일요일, 일요일까지, 예, 이런, 이런 일이 있나 싶었습니다.
네, 그렇죠.
정말.
네, 뉴스를 지켜보는 국민들도 정말 고생이 많이 했는데요.
예.
예, 다행히 지금까지는 좋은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 이 음악을 깔고 잠시 <laughs> 이야기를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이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현재. 어, 토요일, 토요일이죠, 그게. 예, 예.
네, 벌써 그 사이에 아주 많은 일이 있어서요.
너무 많은 일이 있어가지고, 예.
<laughs> 예, 토요일도 굉장히 멀게 느껴지는데요. 예, 불과 이틀 전입니다.
예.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지난 이십육 일에 정상회담을 가졌는데요. 사월 이십육일 두 정상의 첫 번째 정상회담 이어서 두 번째입니다. 북미 관계가 교착 상황에 있을 때 김정은 위원장이 요청을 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수락했다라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깜짝 정상회담이 열린 겁니다. 판문점 북측 지역인 통일각에서 두 시간가량 만났다라고 하는데 이에 대해서 어제 문재인 대통령이 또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그 의미를 설명해주는 자리였는데요.
자, 잠깐, 어, 뭐, 많은 분이 들어보셨겠지만, 네. 중요한 메시지 한 토막만 들어보시겠습니다.
산의 정상이 보일 때부터 한 걸음 한 걸음이 더욱 힘들어지듯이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와 완전한 평화에 이르는 길이 결코 순탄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대통령으로서 국민이 제게 부여한 모든 권한과 의무를 다해 그 길을 갈 것이고 반드시 성공할 것입니다.
어, 저는 그, 남북, 어, 이 차 남북 정상회담 속보 떴을 때, 이게 무슨 말이지?
네, 그렇죠. 되게 의아한 <laughs> 내용들인데요.
예. 이 차 남북 정상회담, 남북 정상회담 했는데 일 차를 잘못 썼나? 뭐, 이렇게. 아무도 예상하지 않았던 거기 때문에, 예.
예, 토요일 저녁에 속보가 떴을 때 정말 놀랐습니다. 저도.
네. 저는 그래서 일 차를 잘못 쓴 줄 알았고, 어, 뭔가 이제 소름 끼치는 면이 있었어요. 예. 아, 이렇게 돌파하는구나. 예. 그리고 이 시점에 각각 두 사람이 남과 북의 리더라는 게, 아, 참 다행이다. 그런 생각도 들고, 어, 리더의 자격을 생각하게 하는 그런 만남이었어요. 예. 그래서 그걸 보면서 저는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설사 싱가포르 회담이 만약에 성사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물론 뭐 지금은 정상적으로 열리는 게 거의 확정적인 것 같은데, 분위기상.
네, 다시 훈풍이 불고 있습니다.
예. 근데 만에, 만에 하나 설사 뭐 연기되거나 하더라도, 아, 저 정도 사람들이면 방법을 찾아내겠구나. 예. 그런 위로의 순간이기도 했고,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사실. 모든 게 불확실할 때, 예. 안심시켜주고 평정심을 찾게 해주고 희망을 주고 그런 게 중요한 건데, 이 지금 보수 야당이 놓치고 있는 게 그거예요. 뭐 새로운 내용이 없다 이런 주장도 하는데 그 자리에 끼지도 못했으면서 새로운 내용이 있는지 없는지 알 리가 있나요? 예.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중요한 건 이제 사람들이 불안할 때, 어, 위안을 받고 싶고 희망을 보고 싶거든요. 예. 근데 여기서 시비를 걸면 이게 불안할 때 더 불안하게 만드는 거죠. 예. 그러면 사람들은 그 사안 자체를 외면하게 됩니다. 불안하기 싫거든요. 예. 그리고 일단 자기 한 몸 챙기는 방식으로 되돌아가죠. 웅크리고. 그게 과거 우리 보수가 북한을 이용하는 방식이었는데 또 그렇게 대응하는 겁니다. 아, 이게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고.
네, 정말 이 상황을 전혀 공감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들 때문에요. 좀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는데요. 정말 말씀처럼 형식의 내용을 압도했기 때문에요. 그 자체가 의미 있다라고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뭐. 어떤 형식이건 뭐 어떤 말을 했건 간에 이야기가 하나도 들리지 않아도, 어, 아, 저렇게 해결해 가는구나 하는 게 주는 그런 위로와 위안, 희망 이런 게 있습니다. 그게 필요할 때 그걸 줘야 되는 거거든요. 예.
네, 어제 문재인 대통령도 기자회견을 가지면서 그렇게 의미를 설명했는데 지난 사월의 역사적인 판문점 회담 못지않게 친구 간의 평범한 일상처럼 이루어진 이번 회담에 매우 큰 의미를 부여하고 싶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판문점 선언 실행의 성격이다라는 것도 강조한 건데요. 예, 문,
어, 뭐 하여튼 뭐 이런 뉴스는 많이들 봤을 텐데 저는 그 두 사람이 앉아있는 장면 또는 뭐 지난, 어, 이박 삼 일, 이박 삼 일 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어요. 예. 한다는 게 뒤집혀졌다가 북한이 어떻게 할까 전전긍긍 걱정하고 있는데 또 김경한, 어, 성명이 나오고 담화죠, 담화.
예,
그 과정에 대한 이야기는 저희가 정세현 전 장관님을 오늘은 스튜디오 직접 모셨기 때문에, 예, 차를 보냈습니다. <laughs> 저희가 <laughs> 아침에 차를 보내서 납치.
예, 예, 남북도 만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쉽게
그러니까 지금, 지금 두 정상이 평양하고 서울에서 왔다 갔다 만나는데 지금 이게 안 오시면 되냐고 해서.
예, 이제 멀다고 하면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동시에 어떤 생각이 드냐면 그, 그런 장점이 있어요. 결과적 장점인데, 아, 이게 남과 북 이 서로를 꼭 필요로 하는구나. 그러니까 미국이고 중국이고 어디건 간에 그 우리끼리만 통감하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끼리만, 아, 이건 우리끼리 해결할 수밖에 없구나. 예. 전쟁 나면 결국, 어, 죽어나가는 건 남과 북인 거니까요. 그런 걸, 어, 그 어떤 말보다 절실하게 느끼게 해준 며칠간, 예, 훨씬 더 가까워진 느낌입니다.
네, 그렇죠. 또 저, 네, 실제로 막 가까워졌다라는 식의 이야기를요, 김정은 위원장도 하고 있고요. 또 전 세계에 내보내는 메시지도요, 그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어, 뭐, 김정은 위원장도 아마, 어, 문재인 대통령에게 그런 걸 느꼈을 것이고, 문재인 대통령도 김정은 위원장에게 그런 걸 느꼈을 것이고, 그리고 그걸 보고 있는 이제, 어, 시민들도 그걸 느끼는 겁니다. 아, 이 두 둘이 필요하는구나, 서로. 참 다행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 두 리더가 그런 사람들이어서. 자, 어, 또 뉴스가, 관련 뉴스가,
예, 북미 관계가 풀리고 있다는 뉴스도 꽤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예.
관련된 네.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미국 국무부가 북미 정상회담에 앞선 실무회담을 위해서 미국 정부 측 대표단이 북한에 있다고 밝혔습니다. 헤더 노어트 미 국무부 대변인이 우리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 간의 만남을 계속해서 준비하고 있다라고 밝혔는데요.
예.
성김 전 주한 미국 대사, 현 주 필리핀 미국 대사를 필두로 해서 미국 정부 관계자들이 판문점 북측 지역에서 북미 정상회담을 앞선 실무회담을 진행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들은 최선익 북한 외무성 부상 등을 만나고 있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그것도 놀라운 뉴스는 그 북미 정상, 아니, 남북 정상 회담, 남북 정상 번개죠, 사실.
네, 그렇죠.
예.
사실상 번개입니다.
예.
전날 전화했고 그리고 다음날 만났기 때문인데요.
예. 뭐 시간, 시간 좀 있어요? 어, 있어. 보자. 이거 아닙니까? 예. <laughs> 그런 건데, 어, 그리고 나서 뉴스가 끌어, 끝날 줄 알았더니 바로 이어서, 예, 북과, 어, 미가, 예, 바로 판문각에서 정상회담 했던 그 자리죠. 예, 거기서 실무회담 뉴스가 떠서 요즘 또 그 오보들이 좀 많으니까 관련해서 이게 오보인가 아닌가 싶었는데 오보가 아니었어요.
예, 미 국무부가 확인을 해준 사실이고요.
예.
또 오늘 새벽에 트럼프 대통령도 이에 대해서 트위터에다가 남겼습니다.
예. 왜냐하면 싱가포르에 다 가 있을 거라고 만나더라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판문각에서 이제 이게 직접 상징적인 접촉이거든요.
그렇죠.
예, 직접 이거 굉장히 중요하죠.
예.
그 북한과 어, 미국이 판문각에서, 예, 우리 끼지 않고 중간에 직접 만난다고 하는 거는 트럼프 대통령에게 중요합니다.
네, 또 좋은 시그널이기도 한데요. 정말 판문점이 과거에는 굉장히 이 분단의 상징이었는데 이제는 정말 오고 가는 하나의 공간이 되어버렸다라는 느낌도 지울 수가 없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본인이 직접 문제를 해결한 것처럼 보는 게 대단히 중요하고, 그리고, 어, 우리가 이제 중간에 끼지 않고 북한과 미국이 직접 대화하는 것, 이게 전 세계에 주는 메시지도 중요한데, 그 바로 그걸 한 거죠. 굳이 저는 판문각에서, 어, 그 당사자죠. 사실은 발언으로 문제가 됐던 당사자.
예, 최선희 외무성 부상인데요.
예. 그 양반하고 만난 거 아닙니까, 거기서? 그것도 복합적으로 굉장히 상징적인 장면이라고 생각이 들고, 어, 이거 뭐, 이 관련해가지고 많은 이야기들은 국내 최고의 전문가, 예, 정세현 장관님이 이미 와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참 묘하게도 정세현 장관님이 이야기했던 대로 크게 흘러갔어요. 예, 불안하다 할 때 불안한 일이 터졌고, 예, 아니다, 희망이 아직 있다 할 때 그렇게 풀려나갔고, 예. 남북정상, 이 차 정상회담 장면 관련해서 한 가지만 더 얘기하자면, 어, 개인적으로 가장 흥미로웠던 장면이기 때문에, 이게 뉴스가 좀 나올 줄 알았더니 안 나와서 제가 굳이 언급하고 지나가자면, 김정은 위원장하고 문재인 대통령하고 헤어질 때 마지막으로 헤어지면서 비주라고 하죠.
네.
이게
예, 끌어안았죠. 이렇게 세 번 정도.
뺨과 뺨을 맞대는 뺨키스. 우리나라에는 없는 건데, 뭐 실제 비주보다는 좀 얼굴이 떨어져 있었죠. 예, 있었지만 그에 거의 준하는 포옹, 예. 세 번을 방향을 바꿔가면서 합니다. 예. 어, 근데 이 비주는 횟수가 나라마다, 예. 그리고 나라에서도 지역마다, 어, 다 달라요. 몇 번을 하냐? 왼쪽부터 시작하냐? 오른쪽부터 시작하냐? 짝수를 하냐? 홀수를 하냐? 우리한테는 안 중요한데, 어, 그, 유럽 혹은 남미 이 인사법이, 어, 어느, 어느 만큼의 애정을 드러냈냐를 측정하게 하는 나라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프랑스만 해도 파리에서 두 번 하거든요.
남북에 가면 세 번 하기도 하고요. 또 어떤 지역은 네 번 하기도 해서 그거 하는 거 보면 어디서 온 사람인지 안다 이렇게 말할 정도고, 어, 다 똑같아 보이는데 이게 횟수와 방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얘기를 왜 하냐면, 그런데 스위스는 세 번 합니다. 스위스는 왼쪽부터 시작해서 왼쪽에서 끝나요. 예. 그 화면을 다시 자세히 보십시오. 나중에 기회가 되면. 김정은 위원장이 딱 그렇게 합니다. 예.
예, 스위스 유학파로서의 어떤 <laughs> 티를 낸 건가요?
<laughs> 그러니까요. 본인이 알지 못하는 사이에 남자끼리는 잘 안 하거든요. 어느 문화권에서나. 근데 아주 가까운 사람들끼리만 뭐 친인척이라든가 그럴 경우에만 이걸 해요. 예. 김정은 위원장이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어떤 친근감, 예.
그렇죠. 친근함을 표현했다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예.
신뢰도 그걸 순간적으로 표현했는데 그게 이제 몸에 익은 가장 반가운 뭐라고 합니까? 남자끼리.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잖아요. 뽀뽀할 수도 없고. 그, 그, 그렇게 순간적으로 표현한 것이다. 개인적으로 굉장히 흥미로운 신체 언어. 어? 스위스식을 하네? <laughs> 예. 그런 자잘한 소식 전해드리고 마지막으로
예, 이 국내 뉴스가 굉장히 중요한 게 있는데요.
하나 이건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소위 판사 블랙리스트라고 해서 과거에도 전해드린 바가 있는데요.
예.
관련해서 법원이 삼 차 조사 발표했습니다. 해당 보고서에는 양승태 대법원장 시절에 법원 행정처가 청와대의 상고법원 설치 협조를 받기 위해서 재판을 거래한 흔적이 담겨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말씀자료와 비에이치 설득 방안 문건에는 대통령 긴급조치 사건 관련해서 대법원 판결을 제시하면서 청와대에 대한 사법부의 구체적인 협력 사례가 등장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성완종 리스트 대응 방향 검토 문건에는 관련해서 영장 발부에 대법원이 개입한 정황까지 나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제 이게 만약에 남북 정상, 이 차 정상회담 혹은 뭐 트럼프 대통령의 취소, 다시 반전 이런 게 없었다면 톱뉴스죠, 톱뉴스.
그렇죠.
예.
사법부의 독립이 흔들리는 뉴스인데요.
그 사법부의 독립, 법관의 독립 이렇게 얘기해왔던 그 사법부의 수장이 양승태 전 대법원장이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 박근혜 대통령에게 충성하려고 그래서 자기 조직이 이득을 챙기려고 어, 사건들, 박근혜 대통령이 민감해할 사건들을 박근혜 대통령이 좋아할 방향으로 결론을 내렸다.
네.
법과 양심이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의 기본에 맞춰서 그런 얘기입니다.
그 문건이 나왔다라는 게 핵심인데요.
예.
증거가 나왔다라는 거. 이제까지 의심이 있었는데요. 그 증거가 법원 내부에서 나온 겁니다.
이게 뭐 어려운 얘기 잔뜩 기사에 써 있는데 핵심은 그거예요. 박근혜 대통령한테 잘 보이려고 그 기분 맞추려고 대법원의 판결 들을 그 방향으로 맞춰서, 예. 말이 됩니까? 이게?
그러니까요.
이건
양승태 전 대법원장은 자신이 퇴임할 때도요, 사법부의 독립을 그렇게 강조했던 사람입니다.
완전 웃기는 소리가 되는 거죠.
정작 자기가 그 독립을 다 해쳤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요.
수사 대상인데, 네, 지금 응하지 않고 있다. 이거 수사해야 된다고 봅니다. 예. 자, 이건 내일 자세히 다루기로 하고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사인의
김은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지난 이십육일에 정상회담을 가졌는데요. 사월 이십육일 두 정상의 첫 번째 정상회담 이어서 두 번째입니다. 북미 관계가 교착 상황에 있을 때 김정은 위원장이 요청을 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수락했다라고 하는데요. 그러면서 깜짝 정상회담이 열린 겁니다. 판문점 북측 지역인 통일각에서 두 시간가량 만났다라고 하는데 이에 대해서 어제 문재인 대통령이 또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그 의미를 설명해주는 자리였는데요.
자, 잠깐, 어, 뭐, 많은 분이 들어보셨겠지만, 네. 중요한 메시지 한 토막만 들어보시겠습니다.
산의 정상이 보일 때부터 한 걸음 한 걸음이 더욱 힘들어지듯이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와 완전한 평화에 이르는 길이 결코 순탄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대통령으로서 국민이 제게 부여한 모든 권한과 의무를 다해 그 길을 갈 것이고 반드시 성공할 것입니다.
어, 저는 그, 남북, 어, 이 차 남북 정상회담 속보 떴을 때, 이게 무슨 말이지?
네, 그렇죠. 되게 의아한 <laughs> 내용들인데요.
예. 이 차 남북 정상회담, 남북 정상회담 했는데 일 차를 잘못 썼나? 뭐, 이렇게. 아무도 예상하지 않았던 거기 때문에, 예.
예, 토요일 저녁에 속보가 떴을 때 정말 놀랐습니다.
불안하게 만드는 거죠. 예. 그러면 사람들은 그 사안 자체를 외면하게 됩니다. 불안하기 싫거든요. 예. 그리고 일단 자기 한 몸 챙기는 방식으로 되돌아가죠. 웅크리고. 그게 과거 우리 보수가 북한을 이용하는 방식이었는데 또 그렇게 대응하는 겁니다. 아, 이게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고.
정말 이 상황을 전혀 공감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들 때문에요. 좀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는데요. 정말 말씀처럼 형식의 내용을 압도했기 때문에요. 그 자체가 의미 있다라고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뭐. 어떤 형식이건 뭐 어떤 말을 했건 간에 이야기가 하나도 들리지 않아도, 어, 아, 저렇게 해결해 가는구나 하는 게 주는 그런 위로와 위안, 희망 이런 게 있습니다. 그게 필요할 때 그걸 줘야 되는 거거든요. 예.
네, 어제 문재인 대통령도 기자회견을 가지면서 그렇게 의미를 설명했는데 지난 사월의 역사적인 판문점 회담 못지않게 친구 간의 평범한 일상처럼 이루어진 이번 회담에 매우 큰 의미를 부여하고 싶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판문점 선언 실행의 성격이다라는 것도 강조한 건데요. 예, 문,
어, 뭐 하여튼 뭐 이런 뉴스는 많이들 봤을 텐데 저는 그 두 사람이 앉아있는 장면 또는 뭐 지난, 어, 이박 삼 일, 이박 삼 일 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어요. 예. 한다는 게 뒤집혀졌다가 북한이 어떻게 할까.
예, 맞습니다.
네.
저도.
저는 그래서 일 차를 잘못 쓴 줄 알았고, 어, 뭔가 이제 소름 끼치는 면이 있었어요. 예. 아, 이렇게 돌파하는구나. 예. 그리고 이 시점에 각각 두 사람이 남과 북의 리더라는 게, 아, 참 다행이다. 그런 생각도 들고, 어, 리더의 자격을 생각하게 하는 그런 만남이었어요. 예. 그래서 그걸 보면서 저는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설사 싱가포르 회담이 만약에 성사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물론 뭐 지금은 정상적으로 열리는 게 거의 확정적인 것 같은데, 분위기상.
네, 다시 훈풍이 불고 있습니다.
예. 근데 만에, 만에 하나 설사 뭐 연기되거나 하더라도, 아, 저 정도 사람들이면 방법을 찾아내겠구나. 예. 그런 위로의 순간이기도 했고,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사실. 모든 게 불확실할 때, 예. 안심시켜주고 평정심을 찾게 해주고 희망을 주고 그런 게 중요한 건데, 이 지금 보수 야당이 놓치고 있는 게 그거예요. 뭐 새로운 내용이 없다 이런 주장도 하는데 그 자리에 끼지도 못했으면서 새로운 내용이 있는지 없는지 알 리가 있나요? 예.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중요한 건 이제 사람들이 불안할 때, 어, 위안을 받고 싶고 희망을 보고 싶거든요. 예. 근데 여기서 시비를 걸면 이게 불안할 때 더 불안 나설 수 있도록 위, 위안과 격려를 건네는 것. 그게 리더가 할 일이죠. 지난 토요일에 두 리더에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김어준의 물개박수였습니다. 시사인의 예.
김은지입니다.
아, 우선 축하 음악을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예.
닐리리야 닐리리야 니 나는 안실로 내가 돌아간다.
예. 어, 금요일부터 토요일, 일요일, 일요일까지, 예, 이런, 이런 일이 있나 싶었습니다.
네, 그렇죠.
정말.
네, 뉴스를 지켜보는 국민들도 정말 고생이 많이 했는데요.
예.
예, 다행히 지금까지는 좋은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 이 음악을 깔고 잠시 <laughs> 이야기를 나누기로 하겠습니다. 이런 분위기이기 때문에 현재. 어, 토요일, 토요일이죠, 그게. 예, 예.
네, 벌써 그 사이에 아주 많은 일이 있어서요.
너무 많은 일이 있어가지고, 예.
<laughs> 예, 토요일도 굉장히 멀게 느껴지는데요. 예, 불과 이틀 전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김어준입니다. 지난 토요일 이 차 남북 정상회담이 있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싱가포르 회담 취소 서한으로 모두들 우왕좌왕할 때 이 난국을 어찌할지 막막하기만 할 때 두 사람은 누구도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만났습니다.
남과 북이 각자의 체제로 살아온 칠십여 년간 그 이전까지 딱 두 번 있었던, 그것도 십 년 간격으로 두 번밖에 이루어지지 못했던 남북 정상의 만남이 겨우 한 달 새 두 번이나 가능하게 되었다는 사실, 그 사실이 중요합니다. 그들이 만나 어떤 대화를 나눴는지는 두 번째 문제입니다. 때로는 행위 자체가 그 어떤 형식과 내용보다 중요하죠. 두 사람의 만남은 칠십여 년 만에 어렵게 찾아온 한반도 평화의 기회가 또다시 무산될지도 모른다며 안절부절 하던 모두에게 그 자체로 위로가 된 겁니다. 그게 리더의 역할이죠. 모두가 걱정하고 불안할 때 격식과 관례와 과거에 매이지 않고 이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새로운 길을 내는 것. 그리고 기꺼이 그 길을 모두가 함께